여러분, 안녕하세요. 줌립스워 중국 캄보디아어를 강의하고 있는 아시아노브 최진희 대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메리앤티프람분메리앤티프람분 제9가 따은해양 미엔시 퍼크 말 때, 따은해양 미엔시 퍼크 말 때, 당신은 캄보디아어 책을 가지고 있습니까?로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볼까요? 네, 자 대화를 볼게요. 아마도 서점에 간것 같아요. 캄보디아는 사실 서점이 약간 문구점에서도 책을 많이 팔죠. 한국의 문구, 문방구점에서도. 그래서 어, 항시 퍼우라고 표현하지만 서점이 약간 은 문방구 같은 느낌이에요. 자 지원 씨가 질문합니다. 따, 내양, 미은, 시, 파우, 그말 때. 따, 으, 때. 네. 따, 와 때로 되는 음문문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네. 음, 음사가 없는 음문은 따, 으, 시작해서 때로 끝납니다. 따, 내양, 미은. 자, 이 정도는 이제 다들 아실 것 같아요. 뭐, 뭐, 있어요? 할 때. 따, 내양, 미은 표현하는 것을 이제 다들 아시겠죠? 따, 내양, 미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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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네. 제가 말하고 싶은 물건 명사가 여기 있습니다. 시우퍼우 크마에 자, 시우퍼우 크마에는 보면은 책 네, 시우퍼우는 책이죠. 아이고, 오늘도 제가 글씨는 네, 책 플러스 캄보디아 캄보디아, 크마에 네, 책 플러스 캄보디아요. 우리나라랑 네, 우리나라랑 반대죠 구조가 반대죠. 시퍼우 크마에 크마에가 뒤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캄보디아 책 이렇게 꾸며져요. 그래서 한국어랑 반대라고 생각하면 돼요. 따내약미엔 시퍼크마에 때 캄보디아 책 있습니까? 큰형 미연 네 있어요. 할때 미연 미안, 미연해도 되는데 따내약이라고 질문했으니까 내약으로 질문했으니까 큰형으로 대답해줬어요. 나 있어요. 따우, 뜨러까. 트러울까. 네, 뜨러까는 필요하답니다. 뜨러까, 필요하다. 뜨러까, 뽐만 그발. 네, 뽐만은 숫자를 질문할 때는 뽐만을 써요. 아유 뿐만, 나이가 몇 살이에요? 네. 그리고 또 뿐만, 틀라이 뿐만, 얼마예요? 숫자를 질문할 때는 항상 뽐만을 씁니다. 숫자를 질문할 때는 뽐만. 네. 네. 그리고 끄발, 끄발은 권, 몇권할때 끄발이에요. 몇권할때 끄발. 네, 그래서 따우 뜨러까 뽐만 끄발, 몇 권이 필요해요. 몇 권이 필요해요. 뽐만 끄발 몇 권, 몇 권이 필요해요. 자, 뜨러까, 네, 그러니까 뜨러까로 질문하니까 뜨러까로 대답하죠. 그리고 캄보디아 글씨로 써져 있습니다. 뿌람, 네, 뿌람 끄발, 다섯 권이 필요해요. 드어가 브람그발. 네. 다운 애약 다운 애약 드럽가 본 만큼 할때 당신은 몇 권이 필요해요? 근데 내 약이 생략됐죠. 근데 여기 큰념도 생략됐어요. 큰념 드어가 브람그발. 다을 드럽가 모이. 네. 여기는 앞에는 우리가 숫자로 숫자 캄보디아 숫자로 브람을 써줬는데 여기는 캄보디아 숫자가 아니라 읽는 거, 읽, 읽을 때 모이가 모이. 원, 하나를 모이죠. 네. 큰 보대 숫자로 모이는 약간 우리나라 구자 같아요. 네. 오인데 읽을 때 모이를 그대로 우리가 써줬어요. 그래서 모이 그발. 한 권. 네. 자, 시어 트럭, 자, 따으시, 퍼우. 모이 그발. 틀라이 본만 얼마예요. 틀라이 본만 아까 본만은 숫자를 나타낸다고 했죠. 트럭과 본만 그발. 몇 권이 필요해요. 했는데 틀라이 본만 얼마예요. 모이크발 틀라이 뿐만 모이크발은 한 권이죠. 모이크발 틀라이 뿐만 네 다시퍼 모이크발 틀라이 뿐만 시퍼 모이크발 네 그대로 말해줘 시퍼 모이크발 질문할 때 시퍼 모이크발 했으니까 네 시퍼 모이크발 한 권은 드라이 네 원이에요 드라이 어자 숫자로 캄보디아 숫자로 써져 있고 이것은 리에 리 리엘 리엘 표기 머먼 네 머먼 부은 보안 머먼, 부은 보안 뿌람 리엘 자먼뭐 부은 보안 뿌람 로이 리엘 머먼, 부은 보안 뿌람 로이 리엘 자 여기는 모이삐 바이 브람 브람 모이 브람 비, 브람 네, 브람 브람삐 브람 하죠 브람 바이 브람 분 하고 더 십은 더비죠 더머로이 뭐 로이에요 머로이 뭐 브람 로이 뭐 보안 뽀안에요 뽀안. 뭐 맘네그래서 브람포 아맘브람이리엘 네, 브람이리엘 네, 그래서, 아, 리엘. 네, 리엘. 네, 그래서 14,500 리엘입니다 했어요. 14,500 리엘이면 한국 돈으로 음, 한 1,000원이 원이 보통 네. 어, 쓰지 않을게요. 너무 쓰기가 쉽진 않아서 이 정도는 안 써도 되겠죠. 네. 한국 돈으로 뭐원 하면은요. 네. 아, 천원 하면은 캄보디아 돈으로는 4,200 정도예요. 그래서 이것을 보면은 한 권에 한 3,000원 정도, 3,500원 네, 조금 넘는 돈 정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시퍼 모이크발, 시퍼 책한 권에 틀라이 네, 원이에요. 네 가, 가격은 네시포항동 가격은 뭐뭐 부음보안 브람 로이리엘이에요. 네 이렇게 말했더니 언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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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언쩡 하는게 별로 막음아 좋진 않아요. 언쩡 그래요. 언쩡 그냥 땐네땐 때는 네, 땐, 사다예요 틀라이는 틀라이는 팔어얼마예요 가격 말할 때틀라이 말했고. 땐 그냥 땐 살게요. 땐 살게요. 몇 권을 사냐면 네 여기서도 캄보디아 숫자가 써져 있어요. 3자가 약간 뒤집어진 것 같은 느낌이죠. 이것은 숫자 3이에요 3, 끄발 세 권. 네 끄발 끄발이 사실은 머리도 끄발이에요. 그리고 동물 한 마리 두 마리 할 때도 끄발. 그런데 네책한권두 권도 끄발. 그래서 세권땐 바이 끄발 세권 살게요. 그념 땐 바이크 발세권 살게요. 여기 숫자가 모이, 모이도 나왔고, 네, 그리고 분 사도 나왔고, 프람 네, 프람 오도 나왔어요. 네, 캄보디아 숫자 사실 요즘 캄보디아 숫자를 많이 쓰진 않지만, 그래도 정식 문서나 이런 데는 캄보디아 숫자가 있어서 알아두는 어, 게 좋습니다. 캄보디아 숫자도 기억을 해주시고요. 네, 여기 네, 자, 저기는 누였죠? 여기는 네네 시퍼 바이크발 네 여기 시퍼 바이크발 책세권 있습니다. 어군 고맙습니다. 어군 네 어군 고맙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책세 권을 샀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따은 애양 미엔 시퍼 그말때따내 애양 미엔 시퍼 그말때 그녀 미 그녀 미다 따은 떨어까본만 그발 다우트로가브만 그발, 트로가프람그발트로가프람그발 다우시포 모이그발 트라이 뿐만, 다우시포 모이그발 트라이 뿐만, 시포 모이그발 트라이 모이 머먼 부문보암 브람로이리엘, 예. 다우시포 시포 모이그발 모이 자트라이 머먼 부문보암 브람로이리엘, 예. 언정 그놈 땜 바이그발. 네, 시퍼 바이크발. 네, 시퍼 바이크발 어군 자, 처음에 브랑크발 필요하다고 했어요. 들어가 브랑크발 다섯 권이 필요해요. 들어가 브랑크발. 뿐따에 그런데 뽐따에댄 바이크발. 네, 세 권을 샀어요. 그런데 세 권만 샀어요. 이것은 드라이나 네 비싸서 비싸서 세 권만 산 거겠죠. 자, 그러면 오늘의 문법을 볼게요. 오늘의 문법은 1그룹에서, 1그룹에 4개의 자음이 있어요. 1그룹 자음 중에 4개의 자음. 버, 네. 같이 봅시다. 버, 써, 허, 어. 그리고 2그룹에서는 7개의 자음. 모, 응, 요, 모, 아, 보는 아니죠. 네. 보는 1그룹이었어요. 모, 요, 로, 워. 네. 이것을 보면은 상대 그룹에 짝이 없어요. 그러니까 보통 저희가 자꺼 보세요 꺼. 아이고 꺼는 짝이 있었죠. 꺼에 이렇게 살짝 앞에 갈코리가 있는 게 오. 네. 꺼하고 꼬는 짝. 이렇게 짝이 있었는데 이런 짝이 있는데 버 보가 없어요. 버에는 보가 없고 써 소가 없고. 허, 네, 호가 없었어요. 어, 오가 없어요. 이런 짝이 없어서 짝이 없는 자음들의 짝을 만들어 주는 게 있어요. 어, 나는 짝이 없는 짝을 만들어 주세요. 해서 자 눈썹 모양이죠. 이렇게 이게 드라이삽, 드라이삽, 네, 물고기 지느러미라는 뜻이에요. 드라이삽. 그래서 1 그룹은 1 그룹 어서허 오에는 네. 뜨라이사, 네, 약간 눈썹 모양 같은 물고기 지느러미, 뜨라이사를 넣어주면은 짝이 생겨요. 그리고 이 그룹 짝이 없는 이 그룹에는 트맨 권돌 네, 이렇게 두개 딱딱. 이게 뭐 같아요? 쥐 이빨 같나요? 쥐 이빨, 트맨 권돌 네, 트맨 건돌 쥐 이빨을 붙여주면 짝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뜨라이사, 트맨 권돌이 많이 보여요. 이것의 역할은 짝이 없는 자음에 짝을 만들어주는 역할입니다. 따라서 1그룹을 2그룹이 되게 하고 2그룹을 1그룹이 되게 하는 어그룹이 5그룹이 되고 5그룹이 어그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퍼, 서, 허, 어에 트라이시 합이 붙으면 보, 소 호, 오가 되는 거고 트맨권돌, 응어, 트맨권돌 붙으면 응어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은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봅시다. 버 버의 드라이 프타 약간 희미하게 지금 네, 프린트가 잘못 됐어요. 희미하게 나왔죠. 그래서 이렇게 드라이 삽 붙어 있으면은 보가 돼요. 서수허호어오 아, 응어 응오, 응어가 응어가 되는 거죠. 응어 응어 요, 여 야, 여기가 응어죠? 응어 응어예요. 응어 뇨, 녀자 그리고 퍼, 뽀네 퍼는 뽀가 됐어요. 버, 아 모네 글씨가 약간 흐려가지고 참 이것은 버죠 이건 번데 중간 허리를 뚝 끊어놓은 것은 뭐예요? 모모모 모. 모가 모가 자 모 뭐, 네, 모뭐가 됐어요. 그리고 뽀. 자, 뽀가 있죠? 이렇게 뽀가 있어요. 뽀. 다음에는 뻐가 와야 되는데 뻐가 없어서 네. 자, 버 뽀. 네. 버 우리 자음 버가 있었죠. 버에 트맨 네. 트맨 권도를 붙여서 퍼를 만들어 줬어요. 뽀와 작은 뽀예요 뽀, 뽀, 네, 뽀는 뽀. 그래서 버의 버는 자, 버는 드라이 사하비 붙여서 보가 되기도 했죠. 버는 드라이 사하비 붙여서 보가 되기도 했고, 틈의 건돌이 붙여서 네뻐가 되기도 합니다. 뽀, 틈의 건돌 뽀, 뻘, 뽀, 보다 있어요. 음, 네, 기억해 주시고요. 뽀의 뽀 작은 버에서 드명건더리 붙은 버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요, 여, 로, 로, 워, 워, 네. 이렇게 드라이스 기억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드라이스 트레이스업. 버, 수, 호, 오, 네. 드라이스 에 이렇게 모음이 붙이면은 또 네, 또 다시 이렇게 어 모음 모음이 붙으면은 다른 모음으로 되기도 해요. 자, 그래서 이것을 보시면은 자, 소 써예요. 소에 트라이 삼이 붙어서 소가 됐죠. 그리고 에가 붙었어요. 그러면은 시가 되는 이런 식으로 약간의 모음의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삽이 붙였을 때 모음의 변화들. 왜냐하면은 드라이삽이 붙고 모음이 또 위에가 올라오니까 이런 차이들 때문에 약간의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변화들도 한번씩은 기억을 해주시면 좋고요. 네, 이거에서 주의할 점들. 우리가 투면, 면권돌 오, 너, 너, 여, 모, 버, 로, 와가 모음. 내일 만났을 때, 모음에서 만났을 때는, 트맨 권돌이 모음 오로 바뀌는 거, 모음 오로 바뀐다는 거, 네, 이것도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음 응오뇨, 모, 뽀, 요, 로, 로, 로와 같이, 노. 네. 이거, 그리고 이 자음의 받침들은 단음절과 긴 단어들에서 마지막 단어 바로 앞에 앞에 그룹에 흡수가 돼요. 네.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자, 자유 셀리피어. 피 셀리피어. 셀리피어. 네. 셀리피어 보시면은 네. 이렇게 어 단음절과 긴어 단어들에서는 마지막맨 마지막 자음 바로 앞에 그룹 맨 마지막 자비 이거죠. 그러면은 바로 앞에 그룹이 이거죠. 포죠. 포는 오 그룹이죠. 그러니까 오 그룹으로 읽어준다라는 거죠. 자, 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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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경우는 자 이게 맨 뒤에 어 네, 맨 뒤에가 맨 뒤에가 로우죠. 로로 그러면은 네, 앞에 있는 사 아로 읽어줬죠? 그러면은 이것도 쌀라가 된다. 자, 잠깐만요. 긴 단어들에서 마지막 자음 마지막 자음. 아, 이건 모음이죠. 마지막 자음 바로 앞에 네, 바로 앞에 마지막 자음 바로 앞에 모음 바로 앞에 모음이 이게 어그룹이 어그룹이잖아요. 어, 그래서 아가 됐죠. 그래서 이것도 그 그룹의 흡수가 되는. 그래서 쌀라가 되는 쌀라. 네, 조금 설명을 이렇게 해놨죠. 네, 마지막 자음, 네, 마지막 자음 바로 앞에, 마지막 자음 바로 앞에 그룹. 네, 바로 앞에 그룹은 이 그룹이에요. 이 그룹은 오그룹, 그래서 오그룹에 흡수가 된다. 마지막 자음, 바로 앞에 그룹. 네. 그래서 이 그룹은 O 그룹. O 그룹에 흡수가 되고, 이 그룹은 O 그룹에 흡수가 되고. 네, 이렇게, 어, 트라이 p 하고 음, 트맥 건돌하고의 어, 역할들. 그리고 이 역할에서 사용했을 때 글자마다 다른 점들. 사실 글자마다 다른 점들은 글자를 하나하나씩 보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는 게 좋고요. 저희가 다음에 트맨권도라고 드라이샵은 좀더 자세하게 하나만 가지고 공부를 할수 있었으면 합니다. 네, 그러면 연습 문제 한번 살펴볼게요. 연습 문제. 자 단어를 한번 살펴보는 거 항상 단어가 기억하고 있는지 우리가 체크하고 있죠. 자 이것은 버하고 아가 만나서 바, 반이 됐죠. 반. 반은 과거형 반도 있고 또 뭐였죠? 네. 뭐, 뭐, 할수 있다, 반. 또, 뭐, 뭐, 했다라는 과거형 반. 여기는 과거형 뭐, 뭐, 했다, 반으로 지금 짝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쭈, 쪼에, 우어, 쭈어, 이, 쭈어, 이. 요도 단어의 끝에 나오면 이가 돼요. 예, 그래서 쭈어, 이. 네, 쭈어, 이. 도와주세요. 쭈어, 이. 돕다. 그리고, 네, 크 큰, 큰, 보이다. 그냥 눈을 떠서 눈에 보이는 것, 크인. 록, 록은 찾아서 보이는 거예요. 찾아서 보이는 거, 록. 찾아서 보다 찾다. 다으 이것은 무음푸사에도 무금, 무금이 있고, 루어, 루어, 무금은 다 나왔고요. 다으는 걷다였죠. 걷다, 다으 걷다. 푸사 시장, 푸사그 음. 다음에 뜨렁, 드렁. 뜨렁은 직진입니다. 직진, 뜨렁. 자회전하다자회전하다는 추행이었죠, 추행. 자회전은 버추에잉버추에잉 자회전인데 뜨렁이 두 개가 써져어요 이거 잘못됐습니다. 네, 다음에 저희가 교재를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회전하다는 버추에잉 네, 이렇게 해서 연습문제 봤고요. 다음에는 연습문제 두 번째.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쓰세요. 네. 거와 커가 대화를 하고 있어요. 봅시다. 따내 미에시 버 네, 아까는 미인시퍼 크마였는데 이 여기서는 미인시퍼 꼬레, 네, 한국 꼬레죠? 꼬레 때 물어봤어요. 자, 따은 따은 애학 미인시퍼 꼬레 때 당신은 한국 책 있어요? 그냥 미은 있습니다. 따은 애학 그러면은 뜨어까 본만 그발 질문하겠죠? 뜨어까 본만 그발 질문해요. 그러면은 뜨어까네 바이 그발 네들어가 바이 그발 네, 제가 길게 쓸 수는 없고, 자이 기억을 해주시는 게 뚝, 네, 자 굉장히 이게 들어, 이 글씨들 들어, 자까, 들어가, 네, 이렇게 쓰네요. 들어가 뿐만, 뿐만을 또 뿐만을 쓰고 싶어서 제가 글씨를 아이고 이상하게 됐죠. 버에다가 이게 틈에 있는 용 뽀가 된다고 했죠 그래서 뽀운 뽀네뽀 여기까지가 뽀니에요 뽀온 뽀 오, 온, 뿐. 마는 이 받침이 많이에요 받침이 많이에요네모 받침이에요 마아 이게 마 모아마 네, 이렇게 해서 뿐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뿐만, 우리 글씨 보면은 여러분, 네, 캄보디아 글씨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하나의 글자인지 헷갈릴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세히 설명해 주는데, 뽀, 오, 온. 여기가 뽀, 뽀이에요. 여기까지가 뽀니고 만은, 자, 다른 데그 표시해 볼게요. 만. 여기가 모부터 미음이 여기서 시작해요마안 뿐만 이렇게 뿐이 누라인색 환경병의 뿐. 예, 하란색이 만에서 떠 내각 들어올까 뿐만 그발그 발은 여기죠. 그네 그가 이, 여기까지가 그고 발은 또네 발은 여기 버 받침부터 여기까지가 발이에요. 그발네 그래서 한 음절, 한국어처럼 한국어의 음절로 딱딱 끊어주려고 하면은 예, 너무 어려워요. 다르니까 글씨가, 글자가 자체가 다르니까. 그래서 그발 자체가 하나의 단어다, 하나의 음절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따읍, 틀라이 본만 물어봤어요. 네, 그래서 더 머먼 브람보안 머먼 브람보안 리엘이라고 말했는데, 모이그발 모이크발 트라이 모이크발 한 권의 가격은 모이크발 트라이 머먼 프랑포완 리엘 까따의어까 그러니까 어, 모이크발 시퍼 모이크발이겠죠 시퍼 모이크발 트라이뿐만 한 권에 얼마예요 물어보니까 한권 값을 모이크발 트라이 머먼 프랑 프랑리엘이라고 말해주겠죠 언청 그래요 그냥 정, 댄, 그냥 댄, 이것은 사겠죠, 댄. 네, 사야 돼요. 몇 개요? 네, 삐, 그 발. 네, 그냥 댄, 삐, 그 발. 모이는, 네, 이것은 모이. 자, 모이, 모이, 모이. 여기 앞에 있죠, 모이. 모이는 약간 굿자 같아요, 모이. 그리고 여기가 삐예요, 삐. 기억해 주세요. 삐, 그 발. 니, 네, 니, 네, 루이. 네, 니, 네, 루이. 자 얼마예요? 모이크발은 머먼 브람보안 리엘, 바이먼 리엘, 네두 권이니까 바이먼 리엘입니다. 3만 리엘입니다. 네, 3만 리엘 비싸요. 네, <laughs> 자 그래서 캄보디아에서 이렇게 책을 샀습니다. 여기까지 오늘의 소분 맛. 맞... 자 여러분 어때요 캄보디아 오늘은 책을 구입했어요. 그래서 책 있어요 물어보고 나서 책을 구입했습니다. 모이크발, 삐크발 한 권, 두권 구입했어요. 본문에서는 시이퍼, 크마 캄보디아어 책을 샀고 연습문제에서는 시이퍼, 골래 한국 책을 샀어요. 자, 그리고 트라이폼만 얼마예요? 질문도 했고. 자, 여기 저... 자, 지금 여기에는 캄보디아 책이 있네요. 모이크발 한 권, 삐크발두 권이 있죠. 시퍼 모이크발, 시퍼 삐크발두 네, 권의 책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된 사고 싶으면 아시아노브 출판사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네, 아시아노브 어, 사이트 검색하시면 저희 인터넷 쇼핑몰들마다 저희 책들이 다 구비가 돼 있으니까 책 구입해 주시면 되고요. 네. 오늘 트렌샵이랑어 트맥 건돌 어, 두 가지에 대해서 약간의 설명이 들어갔는데 이것은 자세한 설명은 추후에 다시 한번 하도록 하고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꾼쭈란, 쭈립 리어, 쭉크니백라이